저는 백그릇 국밥을 만난 걸 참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. 본사에서 얘기하는 거며 모든 게 제가 생각했던 이런 프랜차이즈는 한 번쯤 해보면 투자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았고 투자에 비해 수익률도 괜찮고, 한국 우리가 25평 매장에서 순이익으로 따지다 보면 매출이 한 판매에서 28%, 30%, 뭐 한 32% 정도는 되는데 순이익으로 따지면 한 1,500? 저는 백그릇 국밥을 만난 걸 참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비 점주님들이 이 행운을 꼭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누구나 무슨 일에 열심히 하다 보면 다 좋은 결과는 있겠지만 이 백그릇 국밥을 만남으로 해서 저한테도 큰 행운이었고 이 큰 행운을 꼭 잡으셔서 대박들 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